구월부터는 이제 정말 단속이 시작돼. 지금까지는 홍보하고 계도만 했지만 이제는 걸리면 바로 과태료야. 경찰이 안 보인다고 안심할 수도 없어. 무인 단속 장비, 캠코더, 암행 순찰차까지 다 동원된대. 단속 수단도 다양해졌어. 드론에 열화상 카메라, 에이아이 인식 장비까지 붙여서 버스 전용차로 같은 위반도 잡아낸다니까. 예전처럼 대충 피해가긴 어려워. 이번에 집중 단속하는 건 이른바 오 대 반칙 운전이야. 새치기 유턴은 승용차 육만 원, 중앙선 침범하면 구만 원, 교차로 꼬리물기 하면 육만 원, 얌체 끼어들기 사만 원, 버스 전용차로 위반은 최소 구만 원이고 비긴급 구급차가 사이렌 켜고 달리면 난폭 운전으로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시월부터는 새로운 제도도 시작돼. 고속도로 일부 구간에 장거리 전용 차로가 시범 도입된대. 경부 고속도로랑 수도권 외곽순환도로가 대상이고 단거리랑 장거리를 분리해서 정체를 줄이겠다는 건데 아직은 효과가 어떨지 아무도 몰라. 혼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게 좋아. 결론은 간단해. 경찰이 보이든 안 보이든 무조건 단속한다는 거야. 오 대 반칙 운전은 반드시 피해야 하고 고속도로 달릴 때 새 제도도 챙겨야 돼. 안전하게 운전하는 게 결국 가장 득이 되는 길이니까 우리 모두 조심하자.